안녕하세요. 말하는 토끼입니다. 오늘은 기초영문법 21강으로 조동사 should 그리고 ought to, had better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should, ought to, had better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어떤 의미일까요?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거야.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거니까 라는 충고 혹은 의견을 제시할 때 사용을 합니다. 이 세 가지 전부 다. 근데 had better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좋지 않은 결과가 있을 거다라는 것을 내포를 해요. 자, 그러면 should, ought to, had better의 사용법은 어떻게 될까요? 자, should 같은 경우는 긍정문에서 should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와요. 조동사 다음엔 당연히 동사 원형이 오겠죠? 부정문은 조동사는 자, 일반 동사 부정문 만들 때 두 동사 필요했는데 조동사는 필요 없죠. 그래서 바로 뒤에 그냥 not을 붙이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오면 되고요. 의문문의 경우에는 should가 앞으로 오고, 그러니까 주어 동사 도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should가 맨 앞으로 오고 혹은 not을 뒤에 붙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여기도 역시 동사 원형 와야 되겠죠. 자, 동사 원형 쓰시면 돼요. 자, 근데 ought to 같은 경우는 ought는 ought은 ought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 항상 뭘 갖고 온다? to부정사가 있어요. to부정사. to부정사 뒤에 당연히 동사 원형 와야 되고요. 근데 ought 같은 경우는 부정문으로 거의 쓰진 않아요. 근데 이제 부정문으로 굳이 쓰겠다 하면은 ought 다음에 not이 to 앞에 오죠. Not to. 근데 뭐 이렇게 거의 쓰지 않기 때문에 제가 X로 써놓은 건 거의 쓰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의문문은 ought는 의문문으로 잘 사용하지 않아요. 역시 부정문도 사용하지 않지만, 그래서 ought를 의문문을 만들 때는 뭘 쓰면 좋을까요? Should를 쓰면 되겠죠. 그렇죠? Ought 대신에. 그 다음에 had better 같은 경우는 had better 역시 뒤에 이것도 조동사적으로 쓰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오고요. 자, had better 이건 한 세트로 다니기 때문에 부정문일 경우에 not을 바로 뒤에 이렇게 붙여주면 되죠. Had better not 이런 식으로 had better 뒤에 온다 라는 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동사 원형. 그리고 had better 역시 의문문으로 거의 쓰지 않아요. 의문문으로 쓰지 않는다. 그래서 X 해놓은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의미일 때는 뭐 굳이 의문문으로 쓰겠다 하면 should를 쓰시는 게 좋겠죠. 네, 이렇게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 예문 dialogue 한번 만들어 봤는데 한번 볼까요? Sophia, you should go to bed. 이랬어요. Sophia야, you should.
뭐뭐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뭐뭐 하렴 뭐 이런 거죠. 아까 전에 충고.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거야 라는 거니까 You should go to bed. 지금 좀 잠자리에 들어야지. 잠자리에 드는 게 좋겠어 라는 거죠. It's getting too late. It is getting 점점 더 too late. 늦어지잖아. 밤이 늦어지잖아 라는 거죠. 자, 그래서 should 다음에 동사 원형 당연히 나왔죠. You should go to bed. That Mom, I want to finish this book tonight. 이랬어요. Mom, 엄마, I want to. 나 원해요. 뭐 하길 원해요? Want 다음에 지금 뭐뭐 하는 것을 원하다 목적어를 쓸 때는 to 정사 온다. 동사 올 때는요. 그래서 I want to finish this book. 이 책을 끝내고 싶어요. 끝내기를 원해요. 오늘 밤에 라는 거죠. Because 왜냐하면 I ought to return it tomorrow. Ought to 나왔죠. 뭐 해야만 한다는 거죠. 내일 해야 돼요. 뭐 tomorrow 내일 그것을 지금 return 하면은 돌려주는 거죠. 뭐 도서관이나 친구에게 책을 돌려줘야 됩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엄마가 뭐래요? You have a problem with your eyes. 너 문제 있잖아. You have a problem. 뭐에? With your eyes. 너 눈에 문제 있잖아. You'd better listen to what the doctor said. 그래서 you'd better. 자, 지금 apostrophe D가 있죠? 요거 지금 뭐냐면 had를 줄인 거예요. Had를 줄여서 apostrophe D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you'd better. 뭐뭐 하는 게 낫다라는 거죠. 뭐뭐 하는 게 낫잖아. Listen to. 듣는 게 좋잖아. 그쵸? What the doctor said. 그 의사가 말한 것을 듣는 게 좋지 않겠니? 라는 거죠. 자, 요거는 어떤 had better 어떤 의미 있다 그랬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올 거다라는 의미를 내포한다고 했죠. 그래서 unless you sleep enough, unless는 if not이죠. If not. 그렇죠? 그래서 뭐뭐 하지 않으면 의 뜻이잖아요. 네가 충분하게 잠을 자지 않으면 your eyes will get worse. 네 눈이 점점 더 나빠질 거다, 더 나빠질 거다 라는 거죠. Will get worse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조건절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건절에서는 어때요? 미래형 쓰지 않죠. 그냥 현재형을 쓰죠. Unless you sleep enough 하지만 주절에서는 자, 미래형 will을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should와 ought to 그리고 the better. 자, 좀 보시면 should 다음에 go 원형 나왔고 ought to 다음에 return 원형 나왔고 you'd better 다음에 listen. 자, 원형 다 나왔죠. 동사 원형. 자, 이렇게 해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퀴즈 풀면서 오늘 배운 거 정리할게요. 자, 첫 번째, he should act fast 라고 했어요. 틀린 부분 보이시나요? 틀린 부분 act에 있죠. Should 다음에 뒤에 뭐 온다? 동사의 원형이 온다고 했죠. 동사의 원형. 동사의 원형이 와야 되는데 지금 act에 뭐가 왔어요? S가 붙었죠. 3인칭 단수일 때 일반 동사 s 붙는 거 맞죠? 근데 앞에 should가 있기 때문에 act에 s 붙일 필요 있나요? 없어요. 동사 원형을 써야 되기 때문에 he should act fast. 그는 빨리 움직여야 돼. 빨리 대처해야 돼. 라는 거죠. 그 다음 거. 2번 I should to go home early today 라고 했어요. I should 다음에 to 나올 수 있나요? Should 다음에는 to 부정사 오면 안 된다. To 부정사 와야 되는 거 뭐였어요? Ought to. 이거는 to 부정사가 와야 돼요. Ought to. 뭐뭐 하는 게 좋아. 뭐뭐 해야 돼. 라는 거죠. 그래서 나는 집에 오늘 일찍 갈 거야. 일찍 가야 돼. I should 다음에 동사 원형 go home early today 라는 거죠. 그 다음 거 3번. You don't should do that. 뭐가 들렸을까요? 자, should 부정문 만들 때 do동사 필요한가요? 필요 없어요. 그쵸? Should는 그냥 바로 뒤에 뭐 붙이면 된다? Not 붙이면 되죠. 그래서 you should not do that. You 축약해서 you shouldn't do that 하면 되죠. 너 그거 하면 안 된다. 그죠? 그거 하지 않는 게 좋아 라는 거죠. 그 다음 거 she had not better lie to her boss 라고 했어요. 자, had better 나왔죠. Had better 뭐 뭐 하는 게 낫다 라는 거죠. 충고. 그렇지 않으면 결과가 안 좋을 거야 라는 의미. 자, 그래서 무슨 의미예요? 상사에게 거짓말하지 않는 게 좋아 라는 거죠. 자, not이 중간에 왔었나요? Had better의 부정은 had better 뒤에 not이 붙는다. 그쵸? She had better not lie to her boss. 이렇게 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I ought finishing my project by tomorrow. 그래서 나는 ought 나왔고요. 그 다음에 finishing이라는 ing형이 나왔어요. 이거 맞나요? 나 내일까지 내 프로젝트를 끝내야 돼. 끝내는 게 좋아. 라는 거죠. 끝내야 돼. 어떻게 할까요? Ought 다음에는 아까 뭐 왔어야 됐어요? To 와야 되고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니까 finishing 안 되고 I ought to finish my project by tomorrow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should 또 그렇고 과거형이고 had better 역시 과거형이에요. 그쵸? 하지만 의미는 과거가 아니라는 거 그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뭐뭐 하지 않는 게 좋아. 뭐뭐 해야만 해. 뭐뭐 하는 게 좋아. 라는 의미. 현재의 의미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꼭 기억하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